여러분, 지금 이 영상을 보시기 전에 꿀을 드셨다면 당장 확인하세요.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정말 충격적입니다. 여러분이 평생 건강에 좋다고 믿고 드셨던 그 조합이 실은 여러분의 몸속에서 독성 물질을 만들고 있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지난달에 저희 채널 구독자분 중 한 분이 이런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칠십 대 후반 어머니께서 건강을 위해 매일 아침 꿀과 함께 특정 음식을 드셨는데 육 개월 동안 원인 모를 복통과 설사에 시달리셨답니다. 병원을 세 곳이나 다녀도 원인을 찾지 못했는데 알고 보니 그 조합이 문제였던 겁니다. 그 음식을 끊자마자 일주일 만에 증상이 사라졌다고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꿀은 분명 좋은 음식입니다. 하지만 잘못된 조합으로 드시면 보약이 아니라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반드시 알아야 할 꿀과 절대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음식 세 가지와 반대로 함께 먹으면 효능이 열 배로 좋아지는 음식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런데 말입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한 가지만 여쭤볼게요. 지금 이 영상을 어느 지역에서 보고 계신가요? 댓글창에 여러분이 계신 지역을 한번 남겨주세요. 서울, 부산, 대구, 광주 어디든 좋습니다. 전국에서 얼마나 많은 분들이 이 정보를 필요로 하시는지 함께 확인하면 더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댓글 남기시고 영상 계속 보시죠. 여러분, 우리나라 육십 대 이상 어르신들 중에 꿀을 안 드시는 분이 계실까요? 거의 모든 가정에 꿀이 한 통씩은 있으실 겁니다. 그런데 이 꿀을 잘못 드시면 여러분이 평생 쌓아온 건강이 하루아침에 무너질 수 있습니다. 특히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릴 첫 번째 음식은 여러분 중 열 분 중 여덟 분이 꿀과 함께 드시고 계실 겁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한 가지만 부탁드릴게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앞으로 여러분의 건강을 지켜줄 소중한 정보들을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저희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자, 구독하셨나요? 좋아요 누르셨나요? 그럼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말씀드릴 음식은 바로 두부입니다. 여러분 깜짝 놀라셨죠? 두부도 건강식품이고 꿀도 건강식품인데 왜 함께 먹으면 안 되냐고 물으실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두부는 콩으로 만든 음식이잖아요. 콩에는 식물성 단백질이 아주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그런데 꿀에는 유기산이라는 성분이 들어 있어요. 이 유기산과 두부의 단백질이 여러분 뱃속에서 만나면 어떻게 될까요? 마치 우유에 식초를 넣으면 덩어리가 생기는 것처럼 두부의 단백질과 꿀의 유기산이 만나면 여러분의 위장 속에서 소화되지 않는 침전물을 만들어냅니다. 이 침전물은 우리 몸이 흡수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대로 장으로 내려가면서 문제를 일으키는 겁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증상이 나타나냐고요? 첫째, 심한 복통이 옵니다. 특히 명치 부근이 쥐어짜듯 아프고 배가 부글부글 끓는 느낌이 들죠. 둘째, 설사를 하게 됩니다. 그것도 하루에 서너 번씩이요. 셋째, 속이 울렁거리고 메스꺼움을 느끼게 됩니다. 여러분 중에 이런 경험 있으신 분 계신가요? 아침에 두부 반찬을 드시고 식후에 꿀물을 드셨는데 갑자기 배가 아프고 화장실을 들락날락 하신 적 말입니다. 그게 바로 이 때문입니다. 특히 주의하셔야 할 분들이 있습니다. 평소에 소화기가 약하신 분들, 위장이 예민하신 분들은 더욱 조심하셔야 해요. 젊은 사람들은 그나마 견딜 수 있지만 우리 같은 중년, 노년층은 소화 기능이 약해져 있어서 더 큰 고통을 겪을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하냐고요? 간단합니다. 두부를 드셨으면 최소 두 시간은 지나고 나서 꿀을 드세요. 반대로 꿀을 드셨으면 두 시간 정도 지나고 두부를 드시면 됩니다. 시간 간격만 충분히 두시면 아무 문제 없습니다. 그리고 이건 두부만이 아닙니다. 콩으로 만든 모든 음식이 해당됩니다. 콩나물, 된장, 청국장, 콩비지, 심지어 두유까지 다 마찬가지예요. 콩 단백질이 들어있는 음식은 모두 꿀과 함께 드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특히 아침 식사로 된장찌개 드시고 식후에 꿀물 한잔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오늘부터는 그 습관 꼭 바꾸셔야 합니다. 건강하자고 하는 일이 오히려 건강을 해치는 일이 되면 안 되잖아요. 자, 이제 두 번째 음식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두 번째는 바로 부추입니다. 여러분, 부추 아시죠? 부추전도 해먹고 부추김치도 담그고 불고기에도 넣어 먹는 그 부추 말입니다. 부추도 건강에 아주 좋은 채소입니다. 특히 남성 건강에 좋다고 해서 많이 드시는 분들 계시죠. 그런데 이 부추를 꿀과 함께 드시면 큰 문제가 생깁니다. 왜 그럴까요? 한의학에서는 음식마다 성질이 있다고 합니다. 찬 성질, 따뜻한 성질, 평온한 성질 이렇게 나뉘는데요. 부추는 따뜻한 성질이 아주 강한 음식입니다. 그래서 몸이 찬 사람들한테 좋은 거예요. 그런데 꿀도 마찬가지로 따뜻한 성질이 강합니다.
이 둘이 만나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몸속에 열이 너무 많이 생기는 겁니다. 마치 난방을 두 개 동시에 틀어놓은 것과 같아요. 방 안이 너무 더워지는 것처럼 여러분 몸속에 열이 과도하게 차오르게 됩니다. 그럼 어떤 증상이 나타나냐고요? 첫 번째로 눈에 문제가 생깁니다. 눈이 충혈되고 뻑뻑해지고 심하면 시야가 흐려지는 증상까지 나타날 수 있어요. 옛날 어른들이 부추를 많이 먹으면 눈이 나빠진다고 하셨던 게 괜히 하신 말씀이 아닙니다. 두 번째로 위장에 부담이 갑니다. 속이 쓰리고 가슴이 답답하고 소화가 안 되는 느낌이 들어요. 심하면 위염이나 위궤양이 악화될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로 불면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몸에 열이 많으면 밤에 잠을 제대로 잘 수가 없거든요. 뒤척이고 땀을 흘리고 잠을 설치게 됩니다. 특히 평소에 몸에 열이 많으신 분들, 얼굴이 자주 빨개지시는 분들, 더위를 많이 타시는 분들은 더욱 조심하셔야 합니다. 이런 분들이 부추와 꿀을 함께 드시면 증상이 더 심해질 수 있어요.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여름철에는 특히 더 조심하셔야 합니다. 여름에는 원래 날씨가 더워서 몸에 열이 많은 상태인데 여기에 부추와 꿀을 함께 드시면 열이 더해져서 더위 먹기 쉽습니다. 그럼 부추는 언제 먹어야 하냐고요? 부추는 겨울철이나 환절기에 드시면 좋습니다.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효과가 있으니까요. 하지만 꿀과는 절대 함께 드시지 마세요. 부추를 드셨으면 최소 서너 시간은 지나고 꿀을 드시는 게 안전. 자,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음식입니다. 세 번째는 바로 양파입니다. 여러분, 양파도 건강식품 아닙니까? 혈관 청소부라고 불리는 양파, 혈액순환에도 좋고 콜레스테롤 수치 낮추는 데도 좋다고 알려져 있죠. 그런데 이 양파를 꿀과 함께 드시면 문제가 생깁니다. 왜 그럴까요? 양파에는 유황 성분이 많이 들어 있습니다. 양파를 자를 때 눈물이 나는 것도 이 유황 성분 때문이에요. 이 유황 성분은 건강에는 좋지만 꿀과 만나면 화학 반응을 일으킵니다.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양파의 유황 성분과 꿀의 당분이 여러분 뱃속에서 만나면 가스를 많이 만들어냅니다. 특히 장 속에서 발효가 일어나면서 가스가 과도하게 생성되는 거예요. 그럼 어떤 증상이 나타나냐고요? 첫째, 배에 가스가 차서 배가 빵빵하게 부풀어 오릅니다.
배를 두드려 보면 북처럼 둥둥 소리가 날 정도로 가스가 많이 차요. 둘째, 트림이 자꾸 나옵니다. 그것도 냄새가 심한 트림이 계속 나와서 불편하고 창피한 상황이 생길 수 있어요. 셋째, 방귀가 자주 나옵니다. 하루에 열 번, 스무 번씩 방귀가 나와서 일상생활이 어려울 정도입니다. 넷째, 복통이 옵니다. 가스가 장을 압박해서 쥐어짜는 듯한 통증이 느껴집니다. 특히 평소에 장이 예민하신 분들, 과민성 대장증후군이 있으신 분들은 더욱 조심하셔야 합니다. 이런 분들이 양파와 꿀을 함께 드시면 증상이 몇 배로 심해질 수 있어요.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양파를 익혀서 드셔도 마찬가지입니다. 양파를 볶아 먹든 찌개에 넣어 먹든 유황 성분은 그대로 남아있기 때문에 꿀과 함께 드시면 안 됩니다. 저도 예전에 이런 경험이 있습니다. 아침에 양파를 듬뿍 넣은 계란찜을 먹고 식후에 꿀물을 한 잔 마셨는데 한 시간쯤 지나니까 배가 부글부글 끓고 가스가 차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날 하루 종일 고생했던 기억이 납니다. 여러분도 저처럼 고생하지 마시고 양파를 드셨으면 최소 세 시간은 지나고 꿀을 드세요. 그러면 아무 문제 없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꿀과 절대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세 가지 음식이었습니다. 두부, 부추, 양파 이 세 가지 꼭 기억하세요. 여러분 잠깐만요. 혹시 지금까지 이 세 가지 음식 중에 꿀과 함께 드셨던 거 있으신가요? 있으시면 댓글로 한번 남겨주세요. 저는 두부랑 같이 먹었어요. 저는 양파랑 먹었는데 배 아팠어요. 이런 식으로 경험담을 공유해 주시면 다른 분들한테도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지금 바로 좋아요 버튼 한 번 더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좋아요 하나하나가 저희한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자, 이제부터는 좋은 소식입니다. 지금부터는 꿀과 함께 먹으면 효능이 열 배로 좋아지는 보약보다 나은 음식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음식은 바로 마늘입니다. 여러분, 마늘 아시죠? 우리 한국 사람들이 가장 많이 먹는 양념 중 하나입니다. 고기 구울 때도 마늘, 김치 담글 때도 마늘, 거의 모든 음식에 마늘이 들어가죠. 이 마늘을 꿀과 함께 드시면 정말 놀라운 효과가 나타납니다. 어떤 효과냐고요? 하나씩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혈관 건강이 좋아집니다. 마늘에는 알리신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요. 이 알리신이 혈관 속 나쁜 콜레스테롤을 분해해서 혈관을 깨끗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런데 여기에 꿀을 더하면 어떻게 될까요? 꿀의 항산화 성분이 알리신의 효과를 더욱 강하게 만들어줍니다. 마치 일 더하기 일이 삼, 사가 되는 것처럼 효과가 배가 되는 거예요. 둘째, 면역력이 크게 높아집니다. 마늘은 천연 항생제라고 불릴 만큼 살균 효과가 뛰어나요. 감기 바이러스, 독감 바이러스를 죽이는데 아주 좋습니다. 그런데 꿀도 마찬가지로 항균 효과가 뛰어나거든요. 이 둘이 만나면 감기는 물론이고 각종 바이러스와 세균으로부터 몸을 지켜줍니다. 셋째, 피로 회복에 최고입니다. 여러분, 요즘 기력이 없고 피곤하신가요? 아침에 일어나도 개운하지 않고 온몸이 무겁게 느껴지시나요? 그럼 마늘과 꿀 조합을 드셔보세요. 마늘의 비타민 B와 꿀의 천연 당분이 만나면 에너지를 빠르게 회복시켜줍니다. 넷째, 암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마늘의 알리신 성분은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다고 연구 결과들이 발표되었어요. 특히 위암, 대장암 예방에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그럼 어떻게 먹어야 하냐고요? 방법은 간단합니다. 마늘을 깨끗이 씻어서 껍질을 벗겨주세요. 그 다음 마늘을 찜통에 넣고 삼십 분 정도 쪄줍니다. 왜 쪄야 하냐고요? 생마늘은 자극이 너무 강해서 위장에 부담을 줄 수 있거든요. 특히 우리 같은 중년, 노년층은 위가 약해져 있어서 생마늘을 먹으면 속이 쓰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찐 마늘을 사용하는 게 좋아요. 마늘을 다 쪘으면 이제 유리병에 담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 꿀을 부어주세요. 마늘이 완전히 잠길 정도로 꿀을 넉넉하게 부어야 합니다. 그 다음 뚜껑을 닫고 서늘한 곳에 사흘에서 닷새 정도 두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마늘이 꿀을 흡수하면서 부드러워지고 꿀은 마늘의 영양분을 받아서 더욱 건강한 꿀이 됩니다. 먹는 방법은 하루에 두세 알씩 드시면 됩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공복에 한 알, 저녁 식후에 한두 알 정도가 적당합니다. 꿀도 함께 한 숟가락씩 드시면 더 좋고요. 제가 지난 겨울에 이렇게 먹었는데요. 정말 놀라웠습니다. 평소에 감기를 자주 달고 살았는데 꿀 마늘을 먹은 이후로 겨울 내내 감기 한 번 안 걸렸어요. 기력도 훨씬 좋아지고 아침에 일어나는 게 한결 가벼워졌습니다. 여러분도 꼭 한번 시도해 보세요. 만드는데 십 분도 안 걸리는데 효과는 정말 놀랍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좋은 음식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두 번째는 바로 계피입니다. 여러분, 계피 아시죠? 수정과 만들 때 넣는 그 계피 맞습니다.
계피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건강식품으로 유명합니다. 특히 해외에서는 honey and cinnamon, 그러니까 꿀과 계피 조합이 아주 유명해요. 계피와 꿀을 함께 드시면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첫째, 관절 건강에 탁월합니다. 여러분 중에 무릎이 아프신 분들 많으시죠? 계단 오르내릴 때 무릎에서 소리가 나고 쪼그려 앉았다 일어설 때 아프신 분들 말입니다. 계피는 염증을 줄여주는 효과가 뛰어나요. 특히 관절염으로 고생하시는 분들한테 아주 좋습니다. 여기에 꿀의 항염 효과까지 더해지면 통증이 눈에 띄게 줄어듭니다. 실제로 외국 연구에서 관절염 환자들한테 꿀과 계피를 함께 먹게 했더니 한 달 만에 통증이 절반으로 줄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둘째, 심혈관 건강에 좋습니다. 계피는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고 혈액순환을 개선시켜줍니다. 꿀도 마찬가지로 혈관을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효과가 있고요. 이 둘을 함께 드시면 심장병, 뇌졸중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셋째, 몸을 따뜻하게 해줍니다. 계피는 성질이 따뜻한 음식이에요. 손발이 차가운 분들, 수족냉증으로 고생하시는 분들한테 아주 좋습니다. 특히 겨울철에 꿀 계피차를 드시면 온몸이 따뜻해지는 걸 느끼실 수 있어요. 넷째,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당뇨병이 있으신 분들은 꿀을 먹어도 되나요? 라고 걱정하시는데요. 소량의 꿀과 계피를 함께 드시면 오히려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계피가 인슐린 감수성을 높여주기 때문이에요. 그럼 어떻게 먹어야 하냐고요? 가장 간단한 방법은 계피차를 만드는 겁니다. 따뜻한 물 한 컵에 계피가루 반 티스푼 정도를 넣고 잘 저어줍니다. 그 다음 물이 미지근하게 식으면 꿀을 한 큰술 넣어주세요. 너무 뜨거운 물에 꿀을 넣으면 꿀의 영양소가 파괴될 수 있으니까 꼭 물이 식은 다음에 넣어야 합니다. 이렇게 만든 계피 꿀차를 하루에 한두 잔씩 드시면 됩니다. 아침 식전에 한 잔, 저녁 자기 전에 한 잔 드시면 좋아요. 또 다른 방법은 계피 스틱을 꿀에 담가두는 겁니다. 깨끗한 유리병에 계피 스틱 서너 개를 넣고 꿀을 부어서 일주일 정도 두면 꿀의 계피 향과 영양분이 스며듭니다. 이 꿀을 빵에 발라 먹거나 물에 타서 마셔도 좋아요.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계피는 하루에 너무 많이 드시면 안 됩니다. 하루 반 티스푼에서 한 티스푼 정도가 적당해요. 너무 많이 드시면 간에 부담을 줄 수 있으니 적당량을 지키세요. 그리고 임신하신 분들은 계피를 많이 드시면 안 됩니다. 계피가 자궁 수축을 일으킬 수 있거든요. 임산부분들은 의사와 상담하신 후에 드세요. 자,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좋은 음식입니다. 세 번째는 바로 생강입니다.
여러분, 생강도 우리 식탁에서 빼놓을 수 없는 식재료죠. 생선 비린내 잡을 때도 생강, 감기 걸렸을 때도 생강차, 다양하게 활용되는 음식입니다. 이 생강을 꿀과 함께 드시면 정말 강력한 효과가 나타납니다. 첫째, 기관지와 폐 건강에 최고입니다. 생강에는 진저롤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요. 이 진저롤이 가래를 삭이고 기관지의 염증을 없애줍니다. 기침을 멈추게 하고 목의 통증도 완화시켜줘요. 여기에 꿀의 항균 효과가 더해지면 감기는 물론이고 각종 호흡기 질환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요즘 같은 환절기에 또 미세먼지가 심한 날에 생강 꿀차를 드시면 목이 한결 편안해집니다. 둘째, 소화 기능을 개선시켜줍니다. 여러분 중에 평소 소화가 잘 안 되시는 분들 많으시죠? 밥을 먹고 나면 속이 더부룩하고 트림이 나고 가스가 차는 분들 말입니다. 생강은 소화액 분비를 촉진시켜서 소화를 돕습니다. 또 위장을 따뜻하게 해서 배가 차서 생기는 소화 불량도 해결해줘요. 셋째, 구토와 메스꺼움을 멈춰줍니다. 차를 타면 멀미를 하시는 분들, 배를 타면 배멀미를 하시는 분들 계시죠? 생강은 멀미 예방에 아주 효과적입니다. 또 임산부들의 입덧에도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어요. 넷째, 염증을 줄여줍니다. 온몸이 쑤시고 아프신 분들, 만성 염증으로 고생하시는 분들한테 생강이 좋습니다. 생강의 항염 효과가 꿀의 항염 효과와 만나면 염증 수치가 눈에 띄게 감소합니다. 다섯째, 혈액순환을 개선시켜줍니다. 손발이 차가운 분들, 저혈압으로 어지러움을 자주 느끼시는 분들한테 생강이 아주 좋아요. 생강이 혈관을 확장시켜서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만들어주거든요. 그럼 어떻게 먹어야 하냐고요? 가장 좋은 방법은 생강차를 만들어서 꿀을 타 먹는 겁니다. 생강을 깨끗이 씻어서 얇게 썰어주세요. 껍질은 벗겨도 되고 안 벗겨도 됩니다. 생강 껍질에도 영양분이 많이 들어있거든요. 썬 생강을 냄비에 넣고 물 두세 컵을 부어서 약한 불로 이십 분 정도 끓입니다. 생강향이 물에 우러나올 때까지 충분히 끓여주세요. 그 다음 불을 끄고 생강차가 미지근하게 식을 때까지 기다립니다. 물이 식으면 거기에 꿀을 두세 큰술 넣어서 잘 저어주세요. 이렇게 만든 생강꿀차를 하루에 두세 잔씩 드시면 됩니다. 또 다른 방법은 생강을 꿀에 절여두는 겁니다. 생강을 얇게 썰어서 유리병에 담고 꿀을 부어서 냉장고에 보관하세요. 일주일 정도 지나면 생강이 꿀을 머금어서 부드러워집니다. 이 생강을 하루에 서너 조각씩 드시거나 꿀을 물에 타서 마셔도 좋습니다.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생강은 성질이 따뜻해서 몸에 열이 많으신 분들은 너무 많이 드시면 안 됩니다.
하루 한두 잔 정도가 적당해요. 또 위궤양이 있으신 분들은 생강의 자극이 강할 수 있으니 소량부터 시작하세요. 그리고 생강은 혈액을 묽게 만드는 효과가 있어서 혈액 응고제를 드시는 분들은 의사와 상담하신 후에 드세요. 자, 여기까지가 꿀과 함께 먹으면 보약이 되는 세 가지 음식이었습니다. 마늘, 계피, 생강, 이 세 가지 꼭 기억하세요. 자, 그럼 이제 오늘 배운 내용을 어떻게 실천할 수 있는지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피해야 할 조합 기억나시죠? 두부와 꿀, 부추와 꿀, 양파와 꿀, 이 세 가지는 절대 함께 드시면 안 됩니다. 만약 이 음식들을 드셨다면 최소 두세 시간은 시간을 두고 꿀을 드세요. 그리고 좋은 조합은 마늘과 꿀, 계피와 꿀, 생강과 꿀입니다. 이 세 가지는 여러분의 건강을 지켜줄 최고의 보약입니다. 제가 드리는 조언은 이 세 가지를 번갈아 가면서 드시라는 겁니다. 한 달은 마늘 꿀을 드시고 다음 달은 계피 꿀차를 드시고 그 다음 달은 생강 꿀차를 드시는 식으로요. 이렇게 하면 다양한 영양소를 골고루 섭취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꿀을 고를 때 주의하셔야 해요. 요즘 시중에 나와 있는 꿀 중에는 진짜 꿀이 아닌 것들도 많습니다. 물엿이나 설탕을 섞어 만든 가짜 꿀들이 있어요. 진짜 꿀을 고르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가격이 너무 싼 꿀은 의심해 보세요. 진짜 꿀은 생산하는데 시간과 노력이 많이 들어가서 가격이 비쌉니다. 둘째, 성분 표시를 꼭 확인하세요. 꿀 백 퍼센트인지 다른 게 섞여 있는지 확인하는 게 중요합니다. 셋째, 믿을 수 있는 곳에서 구매하세요. 양봉 농가에서 직접 구매하거나 인증 마크가 있는 제품을 선택하세요. 그리고 꿀을 보관할 때도 주의하셔야 합니다. 꿀은 직사광선을 피해서 서늘한 곳에 보관하세요. 냉장고에 넣으면 꿀이 굳어서 먹기 불편할 수 있으니 실온에 보관하는 게 좋습니다. 한 가지 더, 아기가 있는 집에서는 주의하셔야 합니다. 돌이 안 된 아기한테는 절대 꿀을 먹이면 안 됩니다. 꿀 속에 있는 균이 아기의 장에 문제를 일으킬 수 있거든요. 아기가 돌이 지난 후에야 꿀을 먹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도움이 많이 되셨나요? 오늘 우리가 배운 내용은 정말 중요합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도 잘못된 조합으로 먹으면 독이 될 수 있고, 평범한 음식도 좋은 조합으로 먹으면 보약이 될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특히 오늘 말씀드린 여섯 가지 음식, 두부, 부추, 양파는 꿀과 함께 먹지 마시고 마늘, 계피, 생강은 꿀과 함께 드세요. 이것만 지켜도 여러분의 건강이 훨씬 좋아질 겁니다. 저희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백 세 인생을 위해 매주 유익한 정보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새로운 영상이 올라올 때마다 가장 먼저 알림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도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좋아요 하나하나가 저희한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주변 소중한 분들한테도 공유해 주세요. 가족, 친구, 이웃들한테 이 정보를 알려주시면 그분들의 건강도 지켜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댓글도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을 보시고 느낀 점, 궁금한 점 또는 여러분의 경험담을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다른 분들한테도 큰 도움이 됩니다. 저도 댓글을 하나하나 읽으면서 다음 영상 주제를 정하고 있으니까요. 혹시 다음에 다뤄줬으면 하는 주제가 있으신가요? 이런 음식 궁합에 대해 알려주세요. 이런 질환에 좋은 음식을 알려주세요. 이렇게 댓글로 요청해 주시면 제가 다음 영상에서 다뤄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건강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게 아닙니다. 매일매일 조금씩 노력하고 좋은 습관을 만들어가는 게 중요합니다. 오늘 배운 내용을 실천하시고 건강하고 활기찬 백 세 인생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건강하세요.